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일동제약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. 일동제약의 가장 큰 이슈는 신약 개발에 사 년간 삼천억을 쓴 일동제약. 기대주는 역시 이 당뇨 치료제 개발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자, 이것을 우리가 조금씩 한번 분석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글리팜정이라고 했는데 이 내분비, 이거 사실 뭐 당뇨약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동제약 하면 이 당뇨 쪽에 굉장히 많이 지금 투자를 하고 있어요. 한 삼천억 정도 투자를 하고 있는데, 자, 이 공시를 조금씩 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의약품 쪽에 당뇨병 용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게 한 백억 정도 매출인데 전체 매출액 비율의 이 점 삼육 퍼센트. 아, 이 정도 갖고는 이 알앤디 투자가 지금 매출액의 한 이십 퍼센트를 지금 쓰고 있거든요. 자, 이것을 조금, 음, 분석을 해봐야 되는데 과연 삼천억 정도를 쓴 일동제약이, 자, 여기서 보면 이천이십이 년도죠. 여기, 어, 매출액의 한, 어, 천이백오십일억 정도 지금 알앤디를 쓰고 있는데 이것을 보면은 지금 매출액이 이천칠백사십억 정도 나오고 있죠. 이것을 지금 매출액 대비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쓰고 있다. 상당히 많이 쓰고 있는 거죠. 지금 보면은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뭐 매출액이 대충 뭐 칠천칠백억 정도인데 지금 알앤디가 그렇게 많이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 않아요. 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는데 여기서 보면 한 천억 정도, 이천이십이 년도 천억 정도 썼죠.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한 천억 정도 썼다. 지금 한 삼천억 정도, 삼 년 동안 삼천억 정도 썼는데 이 일동제약의 과연 매출액이 얼마 정도 나오냐. 지금 한 오천육백억, 육천삼천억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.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한 사천사백억 정도 삼 분기에 나왔어요. 이 정도인데 지금, 어, 영업이익이 계속 오백억, 칠백억, 오백억 정도, 한 천오백억 정도 지금, 어, 영업 적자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. 한 올해도 한 영업, 어, 매출액이 한 육천억 정도 나오고 있는데, 어, 영업이익이 한 칠백오십억 정도 나오고 있다. 그럼 천사백, 이천억 정도 지금 나오고 있죠. 재무상황이 좀 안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도 지금, 어, 일동 제약하면은 역시 이 제품이 상당히 지금 많이 나오고 있죠. 글리팜정이라고 있는데 이 당뇨약을 지금 계속 개발을 해서 어떠한, 어, 매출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시장성이 한 일조 정도 나와요. 근데 전, 어, 글로벌 시장성으로 봤을 때는 이 당뇨가 거의 한 백조 정도 규모로 추정하고 있다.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죠. 그리고 제이 형, 어, 후진성 당뇨병 환자의 팔십 퍼센트가 여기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지금 자, 글리팜정은 내분비계 당뇨약이라고 볼 수 있는데 식약처에서 전문 의약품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 의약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약은 뭐 단독요법 또는 병용요법으로 투여할 수가 있어요.
병용요법이라는 것은 약으로 할 수 있고 또 뭐 주사제도 어, 투입할 수 있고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는 게 이제 병용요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우리나라의 당뇨병 환자의 증가수가 상당히 심각하게 돼 있어요. 지금 우리나라 인구가 한 오천이백만 명인데 거의 뭐 십 퍼센트를 초과하고 있다. 당뇨병 환자가 이 연간 오십만 명 정도 이상이 이제 당뇨병 환자로 계속 늘어나고 있다. 이 인구가 고령화가 되면 될수록 이 인슐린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많이 생기죠. 우리 몸 자체가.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지금 당뇨 환자가 거의 칠백만 명에 가까이 지금 가고 있다는 거죠. 요즘 뭐 삼십 대도 당뇨 환자가 있을 정도예요. 그냥 오십 세 정도 되면 이제 거의 뭐 당뇨가 이 보편화가 되고 있다. 이 혈압, 당뇨 이런 것들이 굉장히 힘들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뭐 일동제약에서 지금 삼천억 정도 R&D 투자를 해서 당뇨약에 굉장히 많이 몰두하고 있다. 이것을 봤을 때는 앞으로 이 일동제약이 좀 주가가 지금 많이 빠지고 있죠. 근데 이 활성 비타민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한 삼백팔십억 정도 지금 팔고 있고, 항생제도 요즘 많이 팔리고 있어요. 매출액이 한 백오십억 정도 나오고 있고, 뭐 위궤양 치료제가 한 백삼십억 정도. 위궤양이 우리나라가 거의 인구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위궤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게 과식, 그 다음에 또 인스턴트 식품, 뭐 이런 것도 매운 거, 특히 우리나라 청양고추 좋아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위궤양에 거의 작용이 많이 되고 있어요. 그리고 또 항생제는 뭐 안 들어가는 약이 없죠. 항생제 자체가. 이렇게 봤을 때는 이 당뇨 쪽에 지금 매출이 굉장히 적다. 이 백억 정도 갖고는 안 된다. 이 최소한 일조 시장을 돌파해 줘야 된다. 일조 정도 시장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어, 지금 상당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그럼으로써 지금 이 매출액은 한 육천오백억 정도 나오고 있는데 어, 조금 전년 동기보다 마이너스 한 칠 점 사 퍼센트 정도 빠졌어요. 그래도 한 육천억 정도를 돌파하는데 이 매출이 일조 정도 나와줘야 돼요. 그리고 지금 어, 차트 정도 일단 월봉 차트를 보면 이 누가 한번 해 먹었어요. 단 사 개월 만에 주가를 몇 배 올렸다? 한 다섯 배 정도 올렸어요. 이 여파가 어떻게 간다? 다시 원점으로 온 거야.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상당히 많이 해먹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냥 시총이 한 이조 정도 갔었죠. 칠만 구천오백 원이 시총 이조가 지금 하, 이 시총이 한 사천사백구십억 정도 된다. 여기서부터 앞으로 한 삼 년 정도는 옆으로 가-, 횡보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. 그리고 이 여기서 보면 신용이 영 점 이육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는데 이피에스도 지금 한 주당, 어, 마이너스 오천이백팔십이 원 정도 영업 손실을 보고 있다. 외국인이 지금 지분이 오 점 일육인데 이 거머리 외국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. 그리고 이 시-, 어, 매수와 매도 쪽이 키움증권이 그렇게 들어오고 있지 않고 있어요. 근데 이 거래 대금이 백만, 천만, 억, 이십구억 정도.
거래량이 지금 축소되고 있다. 아직까지 일동제약에 대한 이 특별한 세력이 들어오고 있지 않다. 최근에 한번 어, 세게 올렸어요. 만 삼천 원에서 뭐 이렇게 쭉 세게 올렸던데 이 여파가 지금 한 이 년째 바닥을 기우고 있다. 지금쯤 이제 바닥인데 여기서 이제 세력들이 만 삼천 원대까지 떨어뜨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. 그리고 이제 어떠한 이 당뇨 쪽에 지금 임상 일 상부터 시작해갖고 이 상, 삼 상에서 미국 에프디에이까지 가기 위해서는 굉장히 고통이 어, 따르고 있다. 그리고 뭐 신약 개발 같은 경우는 대부분 최하 이 오 년에서 십 년, 십오 년 이렇게 나가요. 오 년 단위로 나가고 있다. 그때까지 일동제약이 기본적으로 이 매출액 육천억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어, 상당히 어, 버틸만 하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, 이런 약들이, 내분비 약들이 최소한 이 당뇨 약들이 히트를 쳐야 된다. 이게 일동제약이 주가가 급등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과거에 뭐, 음, 한 칠만 구천 원, 팔만 원, 십만 원까지 돌, 십만 원 정도를 돌파해도 시총이 이조 오천억밖에 안 돼요. 요즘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시총 한, 에, 매출액이 지금 한 육천오백억 정도 되는데, 어, 여기 이 당뇨약 정도의 매출액을 조금만 더 반등을 시켜주면 일조 나오거든요. 일조 정도 나오면은 이 메모리급 정도 나온다. 그러면은 앞으로 우리나라 이 당뇨 환자가 칠백만 명이거든요. 전 세계 이 당뇨 글로벌 이 매출액이 한 천조, 에, 천조, 아니, 백조 정도 나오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, 어, 이 가망성이 있다. 단지 무엇이 단점이냐? 시간과의 싸움이에요. 시간과의 싸움에서 누가 이기냐는 거죠. 굉장히 오랜 시간이 있어야 돼요. 보통 뭐 신약 개발 한 십오 년 정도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. 그 전에 기업이 굉장히 많이 힘들어지죠. 뭐 여기서 이제 유상증자, 전환사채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거죠. 주식수가 지금, 어, 천만, 십만, 백만, 이천칠백만 주인데 이게 주식수가 더 늘어날 가능성은 거의 백 퍼센트예요. 유상증자 될 가능성도 거의 백 퍼센트다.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. 근데 단 매출액이 워낙 좋아요. 일동제약이. 그러니까 소액 주주분들이 지금쯤이면 굉장히 좀 힘들어도 앞으로 계속, 어, 좀 지켜주기 기다리셔야 돼요. 이런 종목은 기다려야지, 기, 뭐 기다리지 못, 인내심이 약한 사람은 떨어져 나갑니다. 자, 이 소액주주가 육만 이천 명 정도 있고, 그리고 요 계열사 현황을 보면은, 어, 일동 뭐 홀딩스가 지금 상장돼 있네요. 일동제약, 일동홀딩스 이렇게 상장돼 있는데, 앞으로 일동제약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장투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일동제약에 대해서 분석해 보았습니다. 좋아요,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